는 속도 가속도의 응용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우리가 가속도의 크기를 구해보기 위해서 먼저 속도를 구해야 되겠죠. 속도라고 하는 것은 dsdt가 되겠습니다. 6 마이너스가 되겠네요. 마이너스 6 sin 3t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은 6 코사인 3t 되겠습니다. 가속도라고 하는 것은 다시 한번 미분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18 코사인 3t가 되겠고요. 이쪽도 마이너스 18 사인 3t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. 가속도의 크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것의 크기는 루트의 18의 제곱 코사인 제곱 3t가 되겠고요. 또 18의 제곱 사인 제곱 3t가 되어서 이것의 크기는 18의 제곱이 되겠죠. 루트. 왜냐면 18의 제곱에다가 코사인 제곱 3t 플러스 사인 제곱 3t가 되는 거니까 이 부분이 이제 1 되는 것이죠. 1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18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가속도 크기는 이제 18이 되겠고요. 문제는 현재 힘을 물어봤죠. 구심력은 이제 힘입니다. 힘 F라고 하는 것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가 되는 거니까 질량이 10이 되겠고요. 가속도는 18이 되어서 정답은 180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힘은 180 뉴턴 이렇게 되겠습니다.